검찰이 윤관석 민주당 의원의 집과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특정 후보 당선을 위해 불법 정치자금을 받거나 건넨 혐의입니다. 강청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일부는 오늘 오전 민주당 윤관석 의원의 자택과 지역 사무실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압수수색 대상은 국회의원 회관과 다른 관련자들 사무실을 포함해 모두 이십여 곳에 달합니다. 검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민주당 대표를 뽑는 전당대회 과정에서 불법 정치자금이 오간 정황을 포착하고 강제수사에 나섰습니다. 당시 전당대회를 앞두고 강래구 한국감사협회장이 이정근 민주당 전 사무부총장을 통해 윤 의원 쪽에 불법 자금을 건넨 정황이 담긴 녹취를 확보한 겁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당대회 직전 돈봉투 열 개를 준비했으니 현직 국회의원에게 전달해달라고 요청하는 녹음 파일입니다. 윤 의원은 전당대회 당시 특정 후보 캠프에서 핵심 인사로 활동했습니다. 검찰은 금품 전달이 실제로 이뤄졌다는 관련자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압수수색으로 확보한 증거자료를 토대로 윤 의원 등 당시 전당대회 관련자들의 정당법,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윤 의원은 관련 의혹과 자신은 아무 관련이 없다며 검찰의 비상식적인 야당 탄압 기획수사에 심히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각종 이권 청탁의 대가로 사업가로부터 십억 원대 금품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정근 민주당 전 사무부총장은 일 심에서 유죄가 인정돼 징역 사 년 육 개월이 선고됐습니다. 에스비에스 강청완입니다.